어, 이거다. 어릴 적 한 번쯤 먹어봤던 최고의 음식. 고추장, 진간장, 고추장, 진간장, 설탕, 식초, 고춧가루, 참기름인데 여기서 고추장이랑 식초 넣는 거를 굳이 그렇게 하지 말고 엄마랑 형아가 초고추장을 써보라 했거든.
어, 그렇게 써?
생각 안 썼어.
아, 깜짝이야.
응.
그렇게 뜯어서 사용하는 줄 알았어.
나는 그 정도로 과격하진 않아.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러면 너무 많이 그러니까 이렇게 초고추장이랑 이 동깨스 소스랑 설탕이랑 참기름.
응, 알겠어. 응.
어, 너무 했다.
나는 많으면 좋아.
어, 너무 했다.
에? 아, 이거 믿어도 되나요? 오, 맛있어 보인다.
맞지?
응.
가자.
어.
시리야, 3분 타이머 맞춰줘.
어, 스마트입니다, 스마트.
나의 비서야. 이렇게 하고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있잖아. 여기다가 소금간 좀 하면은 괜찮을 것 같더라고.
근데 그거 왜 계속 섞으시는 거예요?
간장 한 스푼만 넣어볼까?
간장?
네.
아, 에바임. 줘봐. 안 해도 될 것 같아. 근데 살짝 좀 매웠으면 좋겠는데.
매웠으면 좋겠다고?
응.
어? 아.
네. 고춧가루!
손으로 해야 돼?
응. 뭐, 구독자들이 무섭지 않다면.
어쩔 건데?
싸가지 없다.
아.
어떠신가요? 약간 매워?
고춧가루가 목에서 넘어갈 때 약간 매운맛이 느껴져.
왜? 고심하는 표정. 엥? 그걸 왜?
이렇게 버리면 면이 안 버려지지 않을까?
아. 오. 오, 버려. 뭔 면 다 흐른다.
오오오.
아, 나 저 면 안 먹을래.
아, 얘네?
<laughs> 나 저거 안 먹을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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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쭉.
손으로 하면 되겠다.
손으로?
어.
아, 맞다. 손으로 빡빡 문질러야 되지.
어. 응.
에이, 근데 난 반숙이 좋아.
어, 그렇게 했어, 그래서. 방금.
너무 잘했다. 근데 자기 한 번에 두 개 다 뒤집네?
그러게, 끝에 있길래.
대단하다. 오, 진짜 맛있게 생겼어, 근데. 헉, 진짜 맛있겠다.
맞지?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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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이래서 요리 유튜버 하겠어.
그러게.
파슬리 같은 거 사면 좋겠다.
맞지?
여기 위에 이렇게 딱 뿌리면은 예쁘니까.
응. 썸네일용이야.
응, 오케이, 잠깐만. 그럼 옆에 너무 지저분한데. 이제 해봐. 됐다. 이제 먹을까?
응.
밥을 데펴보겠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앉아서 식사를 한답니다.
엄마가 준 거.
테니스 가방을 새로 샀다고, 아, 새로 생겨서 엄청 신났습니다. 음!
맛있어?
맛있,
<laughs> 내 것도 남겨야 돼.
음.
반응이 어떠신가요?
난 진짜 맛있어. 난 진짜 맛있어.
맞지?
음.
계란 맛있어?
음.